어르신들의 진짜 속마음. 복권 1등에 당첨됐습니다. 세금 떼고 딱 30억. 상상만 해도 흥분되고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만약 여러분이 복권에 당첨되었다면 이 사실을 누구에게 말할 건가요? 아니면 조용히 입 다물고 계실 건가요? 60세 이상 어르신 10명 중 6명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고 잠수 타겠다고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이유는 내가 당첨됐단 소문이 돌면 갑자기 오래전 친구들이 기억을 되찾을 테니까. 야, 너 나 기억 안 나? 초등학교 3학년 때 짝이었잖아 하면서 30년 만에 연락 오는 친구와 주위 사람들은 어떡하죠? 제일 가까운 가족인 딸, 아들, 며느리도 무서워질 거예요. 엄마, 이제 저희랑 같이 사셔야죠 라면서 갑자기 너무 다정해지면 좀 그렇잖아요. 그렇다고 모두가 입 다물고 비밀만 지키겠다는 건 아닙니다. 어떤 분은 당첨됐다고 말은 안 해도 그날부턴 김치찌개에 고기를 2배로 넣어줄 겁니다. 아마도 눈치챌 사람은 챌 거예요. 웬일인가 하고요. 생전 안 하던 일을 하게 되니까 말이죠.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기도 할 겁니다. 어느 정도는 조용히 사회에 기부하고 오붓하게 가족끼리 세계 여행 한번 다녀오고 말이죠. 이런 분은 돈보다 인생의 소중한 기억을 만들고 싶기도 하겠죠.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30억이 생긴다면 누구에게 먼저 말하시겠어요? 혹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으시겠어요? 댓글로 여러분의 속마음을 들려주세요. 정답은 없지만 이야기는 흥분되며 재미있잖아요. 좋아요와 구독은 다음 제작에 힘이 됩니다.